네, 우리 둔부 후면 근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둔부 후면은요, 여러분 흔히들 엉덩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엉덩이를 이루고 있는 근육들은요, 가장 큰 대둔근이 있을 거고요. 그 옆면으로는 중둔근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소둔근이 있을 거고요. 더 깊이 심부로 들어가시게 되면 내 다리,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회전시키는 고관절 외전 근육군들이 있습니다. 자, 얘는요, 골반부터 내 다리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요, 근육이 긴장이 됐었을 때에는요, 자, 이거에 따라서 내 다리까지 더 저리거나 혹은 혈관과 신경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혈액순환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육 긴장이 더 심하게 발생을 하게 됐었을 때 둔부 후면뿐만 아니라 내 다리 후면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우리 소둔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둔근은요, 대둔근, 중둔근보다 좀 더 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둔근은 뒤쪽 후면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옆면에 중둔근이 위치한다라고 했어요. 그 좀 더 얘 중둔근 껍데기를 까요. 그 앞쪽에 살짝 소둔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하는 역할은요, 우리 내 다리를 당연히 신전했었을 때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은요, 내회전했었을 때 쓰이는 근육이기도 해요. 그리고 골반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을 하겠죠. 이 소둔근이 손상을 입게 되는 원인은요, 주로 스포츠 손상, 아니면은 위에서 떨어지는 낙상, 그리고 여러분이 아주 급하게 위에서 무언가가 떨어져서 내가 그걸 피하기 위해서 쏙 움직였었을 때, 그런 움직임을 하셨을 때 소둔근이 손상을 입기도 합니다. 자, 우리 소둔근이 문제가 발생됐었을 때 흔한 증상으로는요, 무릎의 바깥쪽, 내 하지의 우리 종아리의 바깥 부분까지 통증이 발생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엉덩이 뒤쪽 부분과 내 대퇴 뒷부분에서 통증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장시간 앉아 있었다가 일어날 때요, 통증이 어, 아프다라고 말을 하, 말씀을 하기도 하고요. 이 뒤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내 다리가 저릿저릿하는 저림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소둔근 폼롤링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둔근은요, 옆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측면으로 돌아 누워주시면 되실 거예요. 한쪽 팔꿈치를 접으셔서 중심을 잡아주실 거고요. 바닥에 있는 다리는 길게 뻗고 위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접어서 중심을 확실히 잡아주실 겁니다. 이때 위부터 다리까지 일직선 상태 만들어주시고, 여러분 위에 있는 팔로 지면을 짚어서 중심을 잡아주실 거예요. 자, 우리 여기서 위아래로 움직였던 거는 우리 중둔근이었고요. 소둔근은요, 내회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내 다리가 아니라 위에 있는 상체를 앞쪽으로 기울여 주시면서 소둔근을 마사지 하듯이 풀어주시면 되시는데, 얘는 생각보다 통증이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강도를 조절해 주시면서 앞쪽으로 기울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둔부 후면부 근육을 폼롤러 했었을 때 효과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얘는요, 당연히 내 다리를 뒤로 신전하는 근육군들이기 때문에요, 허리를 앞쪽으로 숙이는 동작이나 뒤로 젖히는 행동을 했었을 때 통증이 감소가 될 거예요. 그리고 둔부의 엉덩이 전체적인 통증 자체가 감소가 될 겁니다. 자, 얘는요, 천장관절, 즉 엉치관절이랑도 엉치뼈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 엉치 쪽에 대한 뻐근함이 감소가 되실 거예요. 엉덩이 쪽에 깊숙한 통증, 그리고 뼈를 찌르는 듯한 아주 날카로운 통증, 통증에 대해서 개선이 있으실 거고, 내 엉치 관절과 고관절, 그리고 무릎 바깥쪽에 대한 통증이 개선이 되실 겁니다.